시간이 남아가지고 하나 소개해주고 갈 건데, 미 미술전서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이 일 위, 이것도 예술인가 논란, 이런 기사가, 비슷한 기사가 참 많이 났어. 선생님은 여기 연합뉴스에서 김지연 기자님이 쓴 기사를 갖고 왔는데 이거 말고도 다른 신문사에서도 똑같은 기사가 많이 났어. 그래서 선생님이 이게 에이아이를 또 공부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궁금해가지고 봤더니 콜로라도 주립박람회 미술대회라는 데가 있었다네. 근데 그냥 일반 부문은 아니고 디지털 아트 부문이래. 디지털 아트 부문. 그러니까 여기 디지털 아트 부문은 뭐냐면 디지털 기술로 활용한 그 어떤 예술행위도 인정한다는 분야인 거야. 포토샵을 이용했던, 마우스로 이용해서 그림판을 이용했든 어떤 걸 이용해도 된다는 그런 대회야. 근데 이렇게 인공지능으로 그려올 줄은 몰랐던 거지. 근데 궁금할 거 아니야? 그림이 이거야. 일 등한 그림이 요거야, 요거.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라는 제목이고 제이슨 엠 앨런이라는 사람이 이 그림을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다음에 출 인쇄해가지고 제출했어. 그랬더니 심사위원들이 보다가 야, 이 그림 멋진데 하고 일 등으로 채택을 했다는 거야. 야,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에이아이로 일 등을 해가지고 논란이 됐을 거 아니야. 그래서 신문사에서 이 사람한테 인터뷰를 하러 갔어. 인터뷰를 하러 갔더니 자기는 미드저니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가지고 에이아이 그림을 만들었는데 이 프로그램은 단어나 간단한 문장만 입력하면 어울리는 그림으로 변환시켜주는 프로그램이래. 자, 근데 이 사람이 얘기하기를 자기는 작품을 제출할 때 미드저니를 거친 제이슨 엠 앨런이라고 분명하게 밝혔다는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속인 적 없고 규칙 어긴 적 없기 때문에 당당하다. 내가 일 등한 게 뭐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야. 그러면 그 인공지능 프로그램에다가 키워드를 뭐라고 입력했습니까? 물어보니까 밝히지는 않겠대. 그거는 이제 자기만의 비밀인 거야. 또 이제 인터뷰 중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미드저니란 프로그램 이용해서 백 개의 그림을 만들었대. 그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세 개를 마음에 드는 걸 골랐고 인쇄한 뒤에 제출했는데 그 세 개 중에 한 개, 스페이스 오페라라는 그림이 우승을 한 거지. 근데 이 세 개 작품을 얻기 위해서 팔십 시간이 걸렸대. 팔십 시간. 그러니까 이 사람도 마냥 날로 먹은 건 아니기는 해. 그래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작품이 표절이냐 아니면 인정해줘야 하냐 이 논란이 많습니다.
그 표절이라는 판은 어떻냐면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결국에 수많은 기존의 작품이 데이터로 들어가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조금 패턴을 바꿔서 새로운 작품 만들어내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원래 존재하던 그림들을 짜집기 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표절이다 라는 이제 주장들이 많고, 인정해 주자는 판은 어떻냐면 이미지 변환을 위해서 적절한 키워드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사람도 백 개의 작품을 만들어냈다 그랬잖아. 그럼 백 개의 작품을 만들려면 여러 가지 키워드를 넣어봐야 될 거 아니야. 뭐 미래사회라든지 아니면 인공지능의 반란, 아니면 또 뭐 우주에서의 바-, 전시회, 여러 가지 키워드들을 넣어야 되는데 그런 걸 생각해내는 것도 인간의 창의성이다. 또한 수백 개의 작품이 인공지능이 만들어냈다 하더라도 그 작품을 가려내는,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사람들한테 만족스러울까를 가려내는 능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이것도 똑같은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있다 하더라도 인간의 실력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인정해줘야 된다라는, 어, 의-, 의견도 있습니다. 아, 너네는 어떻게 생각해? 이 인공지능이 만든 그림 인정해줘야 된다, 손. 표절이다, 손. 인정하지 말아야 된다. 오, 인정해줘야 된다는 의견이 훨씬 많네. 그렇구나. 선생님이 요거 하나만 얘기해주고 마칠게. 그 십구 세기에 프랑스 시인 겸 미술평론가 샤를 보들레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때 사진이라는 기술이 등장했어. 사진. 지금은 너무 흔해 빠진 그 사진. 근데 사진이 등장하니까 원래 그림을 열심히 그렸던 화가들이 설 자리가 없다. 사진은 예술의 가장 치명적인 적이다. 이런 비난을 받았었단 말이야. 근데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 그냥 사진은 사진만의 영역이 있고 그림은 그림만의 영역이 있는 걸로 시간이 지나면서 정리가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에는 이 인공지능 그림도 나중에 시간이 점점 지나면 지금은 논란이지만 인공지능 그림은 그들만의 영역이 있고 사람이 그리는 예술 영역은 또 다른 영역이 있지 않을까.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드저니라는 프로그램 말고도 이런 프로그램도 있더라고. 달리 투라고 자연어로 된 설명에서 사실적인 이미지와 예술을 생성할 수 있는 새로운 인공지능 시스템입니다. 어, 이런 프로그램도 있고 또 스테이블 디퓨전이라고 이런 프로그램도 있대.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있고 과연 어떤 방식으로 발전해 나갈지 너무 궁금해, 얘들아. 그래서 항상 이런 소식들 너네한테 선생님이 잘 전해줄 테니까 어, 미래 사회에 잘 대처할 수 있는 어린이가 돼야 되지 않겠니? 아, 그래서 오늘은 인공지능 그림 그 프로그램 미드저니에 대해서 설명해 줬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